태양광 발전소 화재가 잇따르는 데다 원인조차 밝혀지지 않으면서 사업주들이 시설 설치를 보류하는 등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전기 판매 단가가 하락세를 보이면서 신규 설치마저 주춤거리고 있습니다. 박흔식 기자입니다.
지난달 이십이일 문경의 한 태양광 발전소의 이에스에스, 즉 전기 저장 장치에서 불이 나 팔억 원의 재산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앞서 십이일에는 영주에서 똑같은 화재가 발생하는 등 올 들어 열네 건의 태양광 이에스에스 화재가 잇따랐습니다. 산업부가 지난 팔월부터 조사를 시작했지만 여전히 정확한 원인을 찾지 못하고 있고 제조업체들은 충전 용량을 칠십오 퍼센트로 낮추라는 임시 처방안까지 내놨습니다. 급기야 이에스에스 설치에 나섰던 사람들은 공사를 중단시키거나 아예 공사를 포기한 채 사태를 관망하고 있습니다.
여러 군데서 화재도 나고 또 원인 규명도 안 되고 고비용을 들여서 설치해야 되는데 어, 그 비용 부담도 되고 해서 지금은 보류하고 있습니다.
태양광 발전소 화재는 현 정부의 신재생에너지 정책으로 고무됐던 태양광 사업 자체에 대한 불신으로 확산되는 모양새입니다. 전기료 판매가를 높여주는 이에스에스는 믿을 수 없고 정부가 보조금 성격으로 주는 알이씨, 즉 신재생에너지 공급 인증서 가격이 일 년 사이에 반 이하로 떨어졌기 때문입니다.
요즘 그 이에스에스 화재도 많이 나고 알이씨 가격이 많이 떨어진 관계로 어, 태양광 발전 사업을 하시려고 하는 분들이 많이들 주춤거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부나 전문가들은 이에스에스나 전기 판매 단가 모두 장기적으로 해결될 문제라며 성급한 판단은 자제할 것을 강조하지만 현장에서 느끼는 불안감은 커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흔식입니다.